자, 이번에는 뭐, 어? 실패할 수가 없어. 어? 완벽한 제 설계. 자, 오늘은 우주를 갔다가 돌아오는 걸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엄청나게 강력한 우주선을 만들어 가지고 달에 갔다가 돌아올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연료를 넣어주도록 하죠. 그래서 그냥 가봐, 그냥 가자, 그냥 가보도록 하죠. 자, 우주로 날아가겠습니다. 발사! 그렇지, 스로틀 올려. 좋아. 네. 어, 잠깐만, 이거 제대로 가고 있는, 어, 자, 자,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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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렇게 대기권을 이렇게 벗어납니다. 좋아요. 이거 버려. 됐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성공이야, 성공이야. 성공했어요, 여러분들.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우주 공간으로 나왔어요. 자, 이제 여기서 살짝 올려서 스로틀 최대로. 좋아. 자, 어? 어, 어, 맞지, 맞지. 맞아요. 자, 야, 연료 좀 아꼈어, 아꼈어, 아꼈어. 우리 착륙선. 자, 보이시면은 요렇게 여기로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착륙 못하게 생겼는데 다리가. <laughs> 얘도 요 다리도 좀 펴주죠. <laughs> 착륙 아무리 봐도 이거 착륙 못할 것 같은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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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이거 잘 떨어져야 돼. 왜냐면은 지금 이게, 이게 지지대가 안 좋아가지고, 지지대가 좋으면 상관없는데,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경사가. <laughs> 아, 또 이렇게 되고 말았구만. 자, 우리 인류는 달에 착륙했습니다. 자, 뚜껑 열어. 나와, 밖으로. 아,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달까지, 달까지 힘들게 왔는데 문이 막혀서 못 나온다고 합니다. 자, 자, 집으로 가자. 안 되겠다. 자, 집으로 갑시다. 어, 역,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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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아이고야, 야, 이제. 야, 어디 가냐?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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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그렇지. 풀 스로틀. 그렇지. 됐어, 됐어. 지구 갈 수 있습니다. 자, 됐어요. 자, 아, 연료가 없다. 안 돼. 가자! 집으로 가자! 집으로. 는 개뿔. <laughs> 아니요, 없어. 연료가 없어요, 이제. 연료가 없습니다. <laughs> 폭발력파.
바로 이 문제는 이 불안정한 다리와 부족한 연료였다는 거 알게 되었죠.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아, 좋아. 자, 자, 이번에는 뭐, 어? 실패할 수가 없어. 어? 완벽한 제 설계. 크기가 안 맞나봐요. 껍데기를 치워보자. 치우면 쓸 수 있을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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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 완벽해. 발사. 자, 좋아. 됐어. 출력 제대로! 어, 괜찮네요. 잘 가네요. 네, 잘 가요, 잘 가요. 자, 이 연료가 다 떨어지죠. 좋아요. 자, 지금 발사 주고박. 아, 안 돼! 안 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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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비상! 비상 발사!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안 돼. 어. <laughs> 이게 너무 길어서 그런가요? 자, 됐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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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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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 우리의 이 밤을 넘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자, 달에 이제 아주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딱 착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여기 수냉이 맞잖아. 수냉이 맞는데? 이제 알씨에스가 없는 것 같아요. 단일 추진체 다 썼어. <laughs> 아니, 어떡하지? 아니, 자세를, 자세를 못 잡아, 이거. 그래, 가자. 자, 지구로 돌아갑니다. 자, 지구로 이대로 돌아갑니다, 지구로. 자, 야, 야, 올려, 올려, 올려. 자, 가자, 지구로 가자. 지구로, 지구로. 지구로. 자, 가자, 지구로. 지구로. 자, 다 왔어. 아, 이 정도면 달 구경 다 했죠. 자, 지구로 갑시다. 돌아갑니다. 자, 이 정도면 달에서 할 건 다 했지. 자, 달 왕복 성공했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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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이거 아예 지구 밖으로 <laughs> 나가버렸는데? 아, 몰라. 아, 야, 폐기해. 아, 야, 집으로 가. 폐기.
폐기 이거 부셔. 내래 발사하라우. 가자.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이거 세 개짜리 버려요. 어, 이거 맞는데? 수냉이 빠져나가는 거 맞잖아. 안돼! 안돼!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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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왜 이러는데 또? 아, 역행이에요? 아, 이 참. 안돼, 안돼. 안돼, 역행이야, 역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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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아이고. 어, 출력이 너무 약해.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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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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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성공했는데. 스무스하게 떨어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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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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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우와! 성공했습니다. 어, 그동안 얼마나 서러웠는가. 이봐, 그치. 가자. 아야야야야야 야. F F F. 그치, 그치. 됐어. 좋아, 좋아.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꽂아. 여기 꽂아, 여기 꽂아. 자, 여기 귀농 국가 딱 꽂아. <laughs> 그렇지. 됐어. 그래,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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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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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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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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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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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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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 올라가. F. 여기지, 여기. 자, 여기 저기까지만 가면 돼. 자, F, F. 그렇지, 됐어. 들어갔다. 탑승 B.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자, 자, 이 달은 우리의, 우리가 완벽히 정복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달을 떠나서 모든 대원들이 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그렇지. 좋아요. 자, 아니, 아직 연료가 또 있어. 자, 이거 판 접어. 아, 일단은 요거 좀 높일게요. 자, 일단 이- 왜냐면 이거 지금 갈아 껴야 되거든? 연료? 자, 됐어. 지금 됐어. 연료, 연료 때문에 요거를 일단 여기까지 다 간 다음에 스탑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게 궤도가 지금 좀 복잡해 보이는데 좀 이따 보-, 볼게요. 자, 이 궤도가 얘랑 똑같아지면은 여기 달을 여기서 벗어난 뒤에 여기 지구 궤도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여기서 궤도를 또 한번 잡아줘야 돼요, 어차피. 자, 즉 얘가 여기 달의 중력을 여기서 이렇게 벗어나요. 달 궤도를 벗어난 뒤로 탈출을 해서 그 다음부터 궤도가 요렇게 간다는 거죠. 요렇게 지구를 이렇게 회전한다는 거죠. 저는 어디로 갈 거냐? 여기, 여기까지 도착해 줄게요. 자, 여기서 자, 여기서 감속을 해줍시다. 자, 됐어요. 저 쩔죠? 개 잘해요, 저. 자, 지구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 궤도만 이렇게 줄여주면은 지구로 들어갈 수 있죠. 지구도 가능하면 낮에 들어가는 게 낫겠죠? 밤보다는. 자, 자, 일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자, 이미 대기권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그쵸? 이미 대기권에 들어왔어요, 저는. 근데 이게 벗어나요. 잘 보시면은. 어, 벌써 들어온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들어가겠는데? 자, 지금 역행으로 최대 출력 가야 됩니다. 됐어, 됐어. 이렇게 가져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지금 똥꼬가 불타고 있죠. 여러분들이 불닭볶음면 먹으면은 화장실에서 이렇게 되죠. 네, 자, 아주 강렬하게 불타고 있습니다. 자, 지표면 상대 속도. 어, 어, 속도 많이 까였다. 자, 아, 안 돼, 안 돼. 이거 분리해. 자, 분리하자. 됐어. 어, 이거 분리했는데. 아, 됐습니다. 자, 저, 좋아요. 자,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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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했어요. 야, 이거 떨어져. 야, 야, 떨어져, 임마. 떨어져. 낙하산 식었다. 떨어져, 임마. 됐어. 어, 좋아, 좋아. 자, 보이시나요? 자, 보이시죠? 낙하산. 자, 어, 됐다, 됐다. 됐다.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저기, 먼저 떨어졌다. 잘가, 커플링. 자, 좋아, 좋아. 풀도 다 보여. 그렇지? 성공했다! 좋아. 드디어 달을 정복하고 귀환했습니다.
A kind gesture.
여러분들. 와, 아, 참십조님. 아, 감사합니다. 달 갔다 오기 참십조.
달 갔다 오기 참 쉽죠.
아, 또 감사합니다. 이거 뭐, 그냥 뭐 이렇게 딱, 그냥 빡 나와서. 그치? 야, 나와. 아, 야, 집이다. 어허! <laughs>
달 왕복 축하드립니다. 오늘 방송 정말 재밌네요. 물결표 끄끄대면서 웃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지하세계 인간님. 아, 또 재밌게 봐주신 것도 고마운데 또 오만 원까지 미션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